안녕하세요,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 저는 지금 전북 김제에 있는 태백특장, 여기 보이죠? 태백, 태백모터스, 주로 셀프 로더랑 사다리, 자동 사다리, auto ladder라고 하죠, 하는 특장 업체에 왔습니다. 여기 왜 왔냐? 전북 곡성에, 아니 전, 정정하겠습니다. 전남 곡성에 계신 어, 구독자분께서 삼 점 오 톤 이마이티 어, 저렴한 걸로 해가지고 뒤에 자동 사다리 장착해서 농기계 운반용으로 쓰신다고 하셔가지고 차량에 대해서 직접 끌고 전북 김제에 왔습니다. 그래서 겸사겸사 차량 입고하면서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요. 아, 한샘트럭에서는 어, 태백특장 거래처를 갖고 있구나, 연이 있구나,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앞에 태백특장 앞에서 사다리 나와 있는 거 한번 구경하고 있어요. 어, 지금 제가 뒤에 아까 보여드렸던 차량, 제가 빨간 색깔, 저게 요즘에 나오는 신품 어, 신형의 자동 사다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제 앞에 있는 노란 색깔, 이건 구형. 예, 요거, 요거, 요거 예전에 많이 쓰던 요게 구형, 빨간 게 예, 요즘에 나오는 신형이라고 여기 태백 사장님과 상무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짤막하게 어, 거래처에서 찍는 영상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혹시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여기 보이는 우측 상단에 한샘트럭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차량 소개 영상, 판매, 매입, 수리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